있는 그런 소감이었습니다.
상당히 재밌었어요. 왜 기대가 되죠? 오, 상당히 재밌었어요. 네, 부탁드립니다.
멈추거라.
잠시 부탁. 네, 감사합니다. 그 이름은 제가 태어나면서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마 지금 이 이름을 여기서 정말 많이 들으면서 뿌듯해할 거는 아마 부모님이 가장 뿌듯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그렇게 돼서 좀 다행이긴 해요. 진짜 솔직히 입시할 때 걱정 굉장히 많았어요. 이게 재수를 하게 되면 상당히 이게 부담감이 엄청난데요. 덕분에 잘 돼서 다행이고, 잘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감사는 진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려야 하고요. 앞서서 이제 지석이랑 승민이가 말했듯이 지금의 성장이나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 감사함을 하는 게 저는 언어로는 좀 머리를 많이 써야 돼서 힘들어하는 편이에요. 음악이든 소리나 그림이든 색이나 그런 데 완전 직관적으로 좀 보이는 되게 본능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되게 편한데, 그런 것들을 듣거나 볼 때 한 번에 이해될 거라는 솔직히 기대도 없어요. 저희가 음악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고 보여줄 때, 아, 얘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안 하지만 계속해서 만들어 가는데, 그거를 관심을 가져주시고 호기심으로 차근차근 이렇게 한 분 한 분 많아지는 수를 보면 정말 고마운 점들이 많아요. 알려고 노력해주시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한편으로는 자신은 없지만, 쉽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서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그것을 충분히 알아갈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사랑을 주시는 게 참 감사하고, 이렇게 3년 넘게 해오면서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게 참으로 신기하기도 하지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저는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왜 여기 있는지. 왜냐면은 저도 제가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쓰고 난 다음에 뭔지 몰라요. 이걸 왜 이 그림이 이런 그림이 떠올랐을까? 왜 이런 멜로디를 쓰게 되었을까?
이게 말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굉장히 이런 무언가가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이 어려운, 쉽지 않은 관심을 주는 거에 굉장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여느 때와 다름없이 똑같이 성장하면서 음악하고 표현을 다듬어 나갈 건데요. 앞으로도 많이 보고 웃으면서 저의 웃음이, 우리 멤버들의 웃음이 힘이 되는 것처럼 많은 팬분들의 웃음도 저에게 굉장히 힘이 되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웃으면서 살아가 봅시다. 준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